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밤 하늘이 반짝이더라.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문득 나더라. 어디야? 지금 뭐 해? 나랑 별 보러 가지 않 을래? 너희 집앞 으로 잠깐 나올래? 가볍 게걷어타 나걸 치고 서나 오면 돼. 너무 멀리 가지 않을게 그렇지만 네 손을 꼭 잡을래 멋진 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